네, 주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 장, 이백십 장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이백십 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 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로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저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팔십칠 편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칠 편 구약성경 팔백육십육 페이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팔십육 편입니다. 팔십칠 편입니다. 고라 자손의 시 곧 노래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음이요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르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셀라. 나는 백과 백이 나를 보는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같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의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셀라. 다 같이 읽습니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고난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아주 짧지만 또 여러 가지 의미를 함께 함축하고 있는 그러한 시입니다. 특별히 예루살렘이 있는 시온성, 성산, 이런 하나님의 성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예루살렘 시온성을 향한 찬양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찬양한 이백십 장의 이 찬양도 오늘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지어진 찬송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시온 그리고 팔십칠 편에 있는 이 말씀은 지어진 때가 바벨론 포로 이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누가 봐도 흠모할 것 없고 또 사모할 것 없는 폐허가 된 이 시온상, 시온성에 있는 예루살렘. 그렇지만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시온성의 회복과 또 영광을 드러내시면서 장차 이루실 하나님의 또 뜻을 함께 담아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시온성이 사람들에게 아유, 내가 바로 거기에 속해 있다, 나는 거기 사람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자부심을 느끼게 하고 거기에 대한 이, 이 흠모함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서울 사람들은 어, 서울, 서울이 최고인 거로 그렇게 생각해서 서울 외에 다른 사람, 다른 지역은 전부 다 뭐라고 지칭을 하냐면 지방으로 지칭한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아주 서울에 사는 거를 굉장히 자부심으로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뭐 물론 뭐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어, 마치 이것처럼 시온성에 사는 사람들, 또 어, 그 예루살렘을 어, 사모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와 같은 마음으로 예루살렘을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 아, 오늘 첫 번째로는 아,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다. 즉 아, 하나님께서 그 산을 선택하셨기 때문이다. 아, 즉 하나님께서 그 수많은 화려한 도시, 화려하고 웅장한 그러한 아주 누가 봐도 멋지고 가고 싶고 한 번, 한 번쯤은 구경하고 싶은 그러한 이 거대한 어떠한 아, 아, 수도라든지 어떠한 도시가 아니라 정말 보잘것없고 누가 봐도 참 초라하기 짝이 없는 바로 그곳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그곳에 자기의 이름을 둘 성전을 두셨기 때문에 오늘 그곳이 사람들로 하여금 영광의 땅이 되게 하고 사모함의 땅이 되게 하였다라는 것이죠. 어, 또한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셨다. 이 절에 보면 시온의 문, <clears throat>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그 땅을, 그 시온성을, 그 예루살렘을 영광으로 삼으셨기 때문이다. 택하시고 사랑하시고 영광으로 삼으셨다. 그래서 사람들은 아, 참 그곳이 정말 아름답고 어, 그곳에 정말 어, 은혜가 넘치고 또 그것을 통하여서 자부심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것이 단지 시온성 예루살렘만을 향한 말씀이냐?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은 곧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교회의 모습이다. 교회는 하나님이 택하신 곳입니다. 그죠? 예, 하나님께서 직접 택하셔서 세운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곳이 어디냐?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두시고 영광을 받으실 곳이 어디냐? 교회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편은 다른 말로 하면 교회를 높이고 찬양하는 그러한 시와 같다라는 의미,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사랑하시고 영광으로 삼으신 교회, 이 교회를 통하여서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사 절 이하에 말씀하죠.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도 거기서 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뭡니까? 라합은 애굽을 가르칩니다. 바벨론, 라합과 바벨론, 애굽과 바벨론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던 강대한 나라, 힘을 위주로 해서 나라, 그 민족을 압제하고 고통스럽게 했던 나라. 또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블레셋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사시대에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또 두로는 그 당시에 이 탐욕의 상징이라고 합니다. 두로 하면 탐욕, 욕심이란 의미를 담고 있는 도시지요.
그러한 민족 도시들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이것들도 거기에서 났다. 이 말은 모든 정말 구원받지 못할 것 같고 어, 주님께로 돌아오지 못할 것 같은 이러한 모든 인생들이 주님께로 돌아와서 그의 백성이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이루어지는 것이 언제입니까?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 어디입니까? 바로 교회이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 누구든지 다 와서 누구든지 다 와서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바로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교회 안에 이루어진, 교회가 해야 될 일이고 교회가 감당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오 절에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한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그 다음 육 절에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계속해서 말한 게 뭡니까? 거기서 났다. 이 말은 내가 거기에 속해 있다. 내가 바로 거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교회 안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교회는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사랑하시고 영광으로 삼으신 곳입니다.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하여 오늘 주님께서 무엇을 꿈꾸고 계신다고요? 애굽이나 바벨론이나 그리고 어, 블레셋이나 두로나 구도, 구스나 어떠한 사람이든 어떠한 존재이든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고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하기를 기뻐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이 드러내는 귀한 통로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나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또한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존귀한 자로 세움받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항상 잊지 말고 그 주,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믿음으로 더욱 굳건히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바로 그와 같은 복음의 통로, 생명의 통로임을 항상 고백하고 언제나 변함없이 주님의 영광으로, 주님의 사랑받는 자로, 주님의 택하신 자로 힘있게 살아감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꿈꾸시고 소망하시는 은혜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든 성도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거룩하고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님 존전의 새벽을 깨우며 함께 나와 예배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하루 오직 주님만 섬기고 주님만 높이고 주님께만 예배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수많은 근심과 걱정과 우리를 억누르는 여러 가지 일들을 있지만 모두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또한 기쁨과 회복과 치유와 온전케 하는 생명의 은혜가 가득 넘치는 복된 주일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영광스럽게 여기시는 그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샘을 얻고 온전히 주님만 높여드리는 귀한 시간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존귀한 자로, 하나님의 거룩한 자로, 하나님의 생명의 통로로, 하나님의 능력의 증거로 세워주셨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결코 세상으로 인하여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모든 문제와 연약함이 있지만 그것 때문에 함몰되거나 주님 포기하는 일 없게 하시고 오직 생명 되신 주님, 능력 되신 주님 바라보면서 넉넉히 이겨내며 넉넉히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모든 성도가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알지 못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충만히 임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서로를 더욱더 아끼고 섬기고 세워나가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심으로 우리 주님 정말 뜨겁게 사랑하고 뜨겁게 섬김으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 땅 가운데 힘있게 이루어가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 성도들 더욱더 강건하게 하시고 모든 연약함, 모든 질병 다 떠나가며 치유되게 하시며 그 삶의 터전이 주님 안에서 더욱더 풍성한 결실로 가득가득 넘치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가뭄의 때에 그 땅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랄에 거하였을 때에 그 가뭄의 때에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심으로 모든 사람들이 가뭄으로 힘들고 어렵지만 백배의 결실을 맺게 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러한 증거로 세우시고 또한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셨음을 성경을 통하여 발견합니다. 오늘 주님 우리 성도들에게도 그러한 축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심으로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성도들 주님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가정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교회가 더욱더 주님의 복음과 생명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며 함께 사역할 때에 주님 이 지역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섬기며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주님의 구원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한 열방을 향한 꿈을 품고 주님의 부르심 앞에 겸손히 순종합니다. 몽골 선교를 통하여 우리가 준비되어지고 또 함께 참여할 때에 참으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 생명의 감격이 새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부흥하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높이며 찬양드리며 우리 가운데 임하실 주님을 사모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고 위로 충만 은혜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교회로 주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기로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자녀와 그 자손들 위에와 그 생업과 산업과 하는 모든 일들 위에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애현교회 위에와 나라와 민족과 이 지역사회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